이경실, 폭행 전남편과 이혼 성추행 현남편과 재혼 심경. 그게 잘 사는 건 줄 울컥 핫피플. 개그우먼 이경실이 한 차례 이혼 후 재혼을 택한 심경을 뒤늦게 털어놨다. 십팔 일 방송된 채널A 절친 다큐멘터리 사인용 식탁 말미에는 다음 주 예고가 전파를 탔다. 예고에는 개그우먼 이경실과 요리연구가 이보은, 개그우먼 이수지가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. 이날 이경실은 첫 번째 이혼할 때 무슨 사건이 있었다며 이혼 당시를 떠올렸다. 그러면서 이보은에게 이 친구가 가득 채워놓은 거다라며 울컥하는 모습을 보였다. 이를 들은 박경림은 마음으로 음식을 이라며 이경실을 아끼는 마음에 그를 위해 손수 음식을 만든 이보은의 따뜻한 배려를 가늠했다. 특히 이경실은 나는 솔직히 결혼을 한 번 실패하고 또 결혼을 했지 않나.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그때 그냥 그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잘 사는 건 줄 알았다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라고 덧붙여 그가 전할 폭풍 같은 인생의 심경에 대한 궁금증을 더했다. 한편 이경실은 천구백구십이 년 첫 남편 손광기 씨와 결혼해 슬하의 딸 손수와 아들 손보승을 뒀지만 이천삼 년 이혼했다. 당시 이경실은 손광기 씨에게 폭행을 당하는 아픔을 겪었고 이에 손광기 씨는 폭행 혐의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, 사회봉사 사백 시간을 선고받았다. 이후 이경실은 이천칠 년 현재의 남편 최명호 씨와 재혼했지만 첫 번째 이혼의 트라우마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밝히기도 했다. 하지만 이천십오 년 최명호가 성추행 혐의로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아 또 한 번 파장을 일으켰다. 이 과정에 이경실은 피해자를 탓하는 언행으로 명예훼손으로 피소, 벌금 오백만 원의 유죄 판결을 받고 활동을 중단하기도